오늘도 우리의 각자의 인생이 처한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나 또는 정신적으로 또는 환경적으로 또는 관계 안에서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때가 종종 우리에게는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자리가 결코 끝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두움 다음에 빛이 오듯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영원한 어둠은 없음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존재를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각자의 삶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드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기를 사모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5장입니다. 5장 1절에서 14절 말씀. 오늘 열왕기하 5장 이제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읽어가는데 5장의 말씀은 역전 그리고 대조의 이야기로 읽어볼 수 있습니다. 병자였던 나아만이 깨끗함을 얻고 건강했던 게하시는 다시 병자가 되고 이방인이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여호와를 섬기던 예언자의 사환은 자기 탐욕에 넘어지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은 연약하고 그 다음에 예언자는 담대한, 그러니까 역전과 대조의 이야기가 5장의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5장 1절을 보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람의 군대 장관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수혜자가 되기도 합니다. 자신도 인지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지고 쓰여졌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아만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성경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 왕도 역시 똑같은 맥락에 서 있죠.
놀랍게도 전에 나아만 장군을 통하여 하나님이 아람이라는 나라에 구원을 베푸셨다는 사실입니다. 가만 보면 우리 인간의 역사의 영웅 호걸들을 통하여 그들이 속한 공동체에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구나 라고 우리도 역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일 본문에서도 우리가 보았듯이 늘 모든 구원의 시작점에는 긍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장 3절을 보십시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여종이 나아만의 고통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타까워한 것이죠. 긍휼한 마음으로 그 주인을 바라보았던 겁니다. 그를 긍휼함으로 바라보던 한 여종의 제안이 오늘 본문에 나아만이 구원을 얻는 사건의 첫 단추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구원의 시작점에는 긍휼이라는 동기가 있습니다. 긍휼, 자비. 5장 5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금 6,000개는 6,000 세겔로 약 60kg이고 은 10달란트는 약 300kg 정도, 그리고 옷 10벌, 그야말로 엄청난 예물을 들고 엘리사에게로 향하는 나아만을 우리는 봅니다. 그렇게 오는 엘리사의 무리를 바라보며 참 재미있는 사실은 정작 타국에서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려지고 그를 만나기 위해 오려고 하는데 자국 백성의 왕이었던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의 존재를 깜빡 잊어버리고 생각하지도 않고 있다는 점이 대조를 이루고 있죠. 5장 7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이 <clears throat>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엘리사의 무리, 나아만의 무리를 엉뚱하게 해석하는 이 어리석은 왕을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희미해질 때, 영적으로 메말라 있을 때, 바로 그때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면 이렇게 삶을 바르게 해석하는 관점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안절부절한 인생이 됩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하지 못했던 제자들도 풍랑 속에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서 유령이라고 소리쳤죠. 역시 비슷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아만의 무리가 북이스라엘 왕의 시야에서는 자기를 공격하기 위한 하나의 모습으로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5장 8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clears throat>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즉 하나님 안에 사는 한 존재의 위엄과 자신감을 우리는 여기서 엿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대리 또는 대행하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엘리사의 위엄과 이 배포, 자신감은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음에 대한 확신과 비례합니다. 관계가 분명할수록 존재의 힘이 있고 당당하게 세상 한복판에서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5장 11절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내 생각에는 이라는 이 문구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나아만이 가졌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나아만이라는 한 존재를 조금씩 낮춰가십니다. 사실 치료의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치료의 핵심임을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즉, 대상에 대한 신뢰 속에서 나음을 입는 것입니다.
그 신뢰 속에서 어떤 요구에도 묵묵히 순종할 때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임하는 것이죠. 적어도 나아만에게는 아직 그런 믿음이 엿보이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자기가 가진 생각을 가지고 판단했습니다. 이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 말입니다. 참 나아만은 그런 측면에서 분별력이 없는 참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참 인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엘리사를 찾아오게 했던 경우에도 집에 여자 하인의 만남 속에 그러한 일이 일어났고, 여기에도 보십시오. 그냥 돌아서 가버리려는 이 나아만을 붙들어주는 종들이 등장합니다. 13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그의 종들이 나아만을 만류합니다. 아마도 종들을 대하는 마음이 좀 특별한 사람이 나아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종들이 나아만을 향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아마 종들과 나아만의 관계는 참 친밀하고 따뜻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보십시오. 사람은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곁에 서 있는 돕는 배필 같은 존재들이 잘 붙잡아주면 또 바른 선택을 하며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결국 그로 인해 나아만은 고침을 얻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관계와 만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아만의 인생 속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왕의 반응 속에서, 그리고 나아만 곁에 있었던 그를 돕는 사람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도 주의 은총과 자비를 구합니다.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는 우리를 바르게 분별케 하시고 우리 가운데 돕는 배필들을 붙여주사 오늘도 어리석고 엉뚱하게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을 당신의 선한 형상대로 선한 뜻대로 빚어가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